오늘은 상기도 근 기능 강화 훈련 중 코골이를 해결하는 운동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혀 전체는 구강바닥에 압착시키고 혀 끝은 아랫니 뒤에 부착시킨 상태에서 5초 동안 유지합니다. 혀 전체가 경구개와 연구개에 닿을 수 있도록 강하게 혀 전체를 입천장에 압착시킨 상태에서 5초 동안 유지합니다. 위의 두 동작을 돌아가며 실시합니다. 위의 동작은 혀 근육을 강화시키고 연구개를 탄력적으로 만들어줍니다. 혀끝을 윗니 뒤에 위치시킨 후 입천장을 따라 최대한 구강의 뒤쪽으로 혀끝을 당겨 5초 동안 유지합니다. 위의 동작은 혀 근육을 강화시키고 혀의 탄력성을 증진시킵니다.
입을 다물고 턱을 가슴에 올려놓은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먼저 혀끝을 윗니의 뒤에 위치시킵니다. 고개를 천천히 들면서 혀끝을 입천장을 따라 구강의 뒤쪽으로 최대한 당겨 5초 동안 유지합니다. 그 후 혀의 끝부분을 원래 상태로 위치시키면서 고개를 내려 정면을 응시합니다. 위의 동작은 혀 근육과 목 앞쪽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정면을 응시한 상태에서 윗니와 아랫니 사이에 혀를 위치시켜 부드럽게 깨뭅니다. 혀를 깨문 상태에서 5번의 연속 삼킴을 실시합니다. 혀를 강하게 물지 않도록 하며 5번의 연속 삼킴이 어려운 경우 5번 미만의 연속 삼킴을 실시하여도 됩니다. 위의 동작은 목 뒤쪽 근육을 강화시켜 줍니다. 정면을 응시한 상태에서 운동을 시작합니다. 천천히 고개를 든 상태에서 자신이 내밀 수 있는 만큼 최대한 혀를 앞으로 내밀어 5초 동안 유지합니다. 고개를 숙여 정면을 응시합니다. 위의 동작은 기도를 위로 올려주며 목 근육을 수축시켜줍니다.
모든 동작은 하루 3번 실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점심, 저녁에 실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코골이 편 운동법에 대한 정리 영상이 나오니 꼭 참고 부탁드립니다.